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2021년도 2월 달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남가주 한국예비역 기독군인회 2월 정기 모임을 온라인으로 가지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잠깐 상고하면서 은혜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26절부터 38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성경을 찾으시죠. 누가복음 6장 26절부터 38절까지입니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저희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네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금하지 말라. 무릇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뇨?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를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뇨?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에게 빌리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뇨? 죄인들도 의수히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빌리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빌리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로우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하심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비판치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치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 주리라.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지난해 4월 달부터 우리가 온라인으로 한국 예비역 기독군인회 모임을 갖고 있는데 벌써 1년이 다 되어 가는군요. 11번째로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그동안 건강하셨어요?
예배드리기 참 어렵고 힘들었었죠. 가정에서 예배를 혼자서 드린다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겠죠. 여러 가지 예배를 훼방하는 요소들이 문화적 요소들, 생활적 요소들, 환경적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혼자 예배 드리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겁니다. 이렇게 우리 함께 온라인으로 잠깐 이렇게 함께 예배 드리는 것이 그나마 우리의 신앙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줄 압니다. 회장으로서 일일이 다 찾아뵈야 되는데 찾아뵐 상황이 아닌지라 이렇게 빨리 풀리기를 바라면서 다음 달에는 만 1년 만에 온라인 예배가 아니라 실제 얼굴을 보면서 우리 2975 윌셔 블루바드 415 4층에서 말씀 새로운 교회 예배실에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잠시 읽어드린 말씀을 갖고 한 10분 정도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축복의 극치를 점령하는 자, 축복의 극치를 점령하는 자, 점령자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말씀을 갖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에 트럼프와 바이든의 진영으로 심각하게 갈라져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선을 이룬다고 그러겠죠. 그러나 또 반대쪽에서 볼 때는 악이야, 그건 악이야, 그러는 거겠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의 기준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biblical foundation이죠. Biblical base, 성경적 기반 위에서 우리는 이것은 이블이다, 이것은 good, 선이다, 악이고 선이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간할 수 있는 거죠. 좀 더 좋은 것을 주면서 또 좀 더 좋은 것을 쉐어하면서 나누면서 생활하면 좋으련만 우리 미국까지도 이렇게 세상이 좌익적 요소가 깊이 깊이 침투되고 거기에다가 소아성애까지 침투되어 갖고 참 어디까지 어떻게 생활해야 될까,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그 코멘트가 좀 있으면 좋겠다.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런 상황에서 그런 거에 대한 점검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해보면서 이것은 그냥 사랑해준다 그 개념이 아니라 이것은 정죄되어져야 되고 이것은 이렇게 봐야 되고 이것은 이렇게 읽어야 되고 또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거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핀센트로 집어갖고서 집어내듯이 그것을 우리의 생활 양식으로 삼아서 섭취한다면 우리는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또 어떤 가족적으로, 또 커뮤니티적으로, 나라적으로 권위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가만히 살펴보면 오늘 말씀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첫째는 칭찬받으려고 하지 말고 칭찬하라. 정말 이 축복의 극치를 점령하는 자는 그 상대방을 칭찬할 줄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면 오늘 26절에 보면 너희를 칭찬하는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너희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했다. 곰곰이 생각해 보면 미국에 칭찬받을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칭찬하지 않고 시종일관 탄핵을 받은 사람도 <laughs> 있잖아요. 어떤 의미에서 그런 사람은 하나님 앞에 가서 보면은 야, 너 참 고생 많았다. 그런 사람들하고 살아갔다니, 그런 사람들 앞에 정치인 역할을 했다니, 그런 말을 들을 수도 있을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정말 칭찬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거죠. 이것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너도 구원받을 수 있어. 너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서 하나님의 자녀로 칭함을 받을 수 있어. 너 회개했냐? 잘했다. 이리 와라. 하면서 너 잘 돌아왔다. 이렇게 받아주고 칭찬하고 그러면서 격려해주는 주 예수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두 번째는 축복의 극치를 점령하려면 미워하기보다는 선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움이 가득 차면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스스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아가겠죠. 스스로 인상 찌그리며 살아가겠죠. 오늘 27절 말씀에 보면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한다. 원치 않게 원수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의도적으로 뭐 휴전선을 갈라놓고 38선을 갈라놓고 남과 북이 대치되어 대치하는 그런 케이스는, 이런 거는 이제 특별한 케이스고, 보통 우리가 살아가면서 원치 않게 원수를 만들어가며 살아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며 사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걸 오늘 주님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선대해 줘야 되고 사랑을 받고자 함이 아니라, 으뜸이 되고자 함이 아니라 먼저 하세요. 그런 마인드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다 구원받게 하고 또 그러기 위해서 자기 자신은 십자가로 저 밑으로 내려가고 십자가는 극형에 처하는 자가 받을 형벌 아닙니까? 그걸 예수님이 다 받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은 미워하기보다는 선대하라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축복의 극치를 점령하는 자는 어떤 사람일까? 축복하며 기도해 주는 자라는 겁니다. 저주하기보다는 축복하며 모욕을 당할 때에 우리는 기도해 주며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남을 못 살게 하는 자 저주받을 자죠. 유아를 납치까지 하는 저주받을 자죠. 유아하고 또 성관계를 하며 사는 그런 성인들은 정말 벼락 맞아 또 벼락을 쳐 그런 죽임을 받아야 마땅할 자죠. 사교 종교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저주하는 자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축복하며 기도해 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 땅에 우리 기도할 일들이 그래서 많은 거예요. 아유, 어떻게 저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저런 마인드로 리더가 될 수 있을까? 그러면서 우리는 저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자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축복의 극치를 점령하는 자는 나를 해롭게 하는 자에게 속옷까지 내어줄 수 있는 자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아유, 겉옷을 대개 달라 그러죠. 왜냐하면 겉옷이 다 화려해 보이고 그거 입으면 자기도 그런 것 같고, 육군사관학교 가서 어우 겉옷 보면 멋있죠? 해군사관학교 가면 더 화려하죠? 뭐 공사가도 그럴 거예요. 또 해병대 복장 입으면 또 건장하고 튼튼해 보이죠. 아, 그옷 좀 입어보자고, 그 모자 좀 써보자고. 그러니까 겉옷을 달라고 하는 자에게 한번 해봐라. 그 한번 입어보고 자기 안 맞거든요. 다시 돌려줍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임시 가져보지만 그거 뭐. 그러니까 29절에 보면 네 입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금하지 말라. 이게 다 줘보면 아, 이거 내 필요 없어요. 다시 돌려받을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기본적으로 주고자 하는 마음을 지니고 살아가는 것, 이게 크리스찬의 모습이고 축복의 최고지를 점령하는 정복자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남을 대접하며 살아야 그 사람이 축복의 극치를 점령하는 자라는 겁니다.
대접하며 살 수 있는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자는 결단코 그 상을 잃지 않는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마리아, 또 요셉, 또 그 형제들 1차적으로 거기를 접대하며 사셨죠. 그러니까 아버지의 짭을 아주 지사충성으로 받들어 섬겼다 그랬습니다. 아, 하늘의 지혜가 있으면 나 그딴 거 안 해요 이럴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예수님께서는 받들어 섬겼다. 아버지의 일을. 그래서 목수 일을 하면서 집을 지으면서 십자가 틀에다 꽂으면서 집이 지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마지막에 지어야 할 게 십자가구나. 그런 결단을 내리는 영감이 더 솟구쳤을지도 모릅니다. 자, 남을 접대하며 대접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축복이라고 하는 겁니다. 남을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그 해병대 군목생활 4년을 했고요. 해군 군목생활 1년을 했고 또 장교훈련 16주를 받았습니다. 막 바뀌면서 별훈련 다 받았어요. 행정훈련도 4주 받았고요. 그래서 모든 그 행정력 그런 것을 아주 기반을 다지게 됐죠. 그래서 한국 전체에 또 군대 전체에 그런 그 행정력에 대해서 전이해가 제게 있습니다. 그 훈련을 받고서 우리가 내가 생활하면서 이제 제대했는데 1988년도 7월 10일 날 교회를 상계동에 보람아파트, 군인아파트를 거기에 상계동에 3315세대를 지었는데 바로 길 건너에 건물을 확보해서 교회를 지었습니다. 첫 예배는 장소가 없어갖고 이갑진 대령이라고 나중에 해병대 사령관 했는데 그 양반 집에서 108동 806호였는데 그 집에서 첫 예배를 드리고 두 번째 예배는 이제 건물 얻는 데에서 그 억지로 이제 완공이 안 됐는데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고, 그래서 이제 길갈 교회가 개척이 됐는데 뭐 한 10개월 정도 지나게 됐는데 나사로들이 오기 시작했어요. 서울이 부유해지기 시작했는데 반대로 홈리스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나사로들이 몰려오는데 뭐 처음에는 뭐 몇 명이 왔죠. 예배당 뒤에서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그때 이제 한 2, 3월, 3월 달 정도 됐는데 그 다음에 또 시간이 또 지나면서 사람들이 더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우리 교회 예배 드리는 것이 상당히 좋았는지 그 막 이 사람 저 사람 전도해 갖고 서울에 있는 홈리스들이 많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IMF가 딱 터졌을 때는 172명인가 오후에 2시에 예배로 이제 홈리스 예배를 따로 드렸는데 그때 그들에게 물어봤어요. 도대체 어디서 오냐 그랬더니 한 열대 명은 신설동 지하에서 옵니다. 또 이렇게 열대 명은 또 동대문 지하에서 옵니다. 또 열대 명 정도는 서울역 지하에서 옵니다. 또 열대 명 정도는 을지로 지하에서 옵니다. 그 또 열대 명은 또 어디 지하철 있는 데서 옵니다. 그럼 나머지는 어디서 오냐 그랬더니 강남역에서도 옵니다. 그래요. 버스터미널. 그리고 또 손 안 드는 사람은 또 어디서 오냐 그랬더니 전국구입니다. 그러더라고요. 전국을 떠돌아다니는 홈리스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예배를 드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그 찬양도 해드리고 기도도 해주고 제가 말씀 선포도 하고 그리고서 이제 그들에게 이제 이렇게 그 빵을 먹게 하고 그렇게 해드렸는데 가면서 이렇게 악수하면서 내가 목사님을 축복합니다 하면서 축복해주고 가는데 그들이 나를 축복해 준 거예요. 예, 목사가 누구한테 축복을 받기가 그렇잖아요. 근데 홈리스들이 와서 축복을 해준 그것이 제 마음에 아직도 살아 역사하기 때문에 나는 큰 축복을 받을 것이다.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축복하면 남을 접대하면 축복의 사람이 된다. 여섯째로는 용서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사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비판치 말라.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축복의 극치는 어디에 있어요? 주는 데 있습니다. 마음을 주고, 그죠? 악한 마음을 바꾸어 사랑을 주고, 마음을 주는 건 칭찬을 주고, 악한 마음을 바꾸는 것은 사랑을 주고, 저주를 바꾸어 주는 것은 축복해 주는 거고, 서운한 마음을 바꾸어 주는 건 대접하는 것이고, 앙갚음을, 그죠? 바꾸어 주면 용서하는 것이고, 가난하여 없어도 줄 수 있는 거는 속옷까지도 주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부모처럼 자녀를 돌보듯 행동하라 말씀하십니다. 목자처럼 사셨는데 우리에게도 양을 돌보듯 행동하라 말씀하십니다. 교사처럼 사셨는데 우리에게도 바르게 양육하듯 행동하라 하십니다. 농부처럼 잘 가꾸고 돌보아 자라게 하여 결실하여 먹고 팔아 넉넉하게 잘 살 수 있도록 해주시는 그런 삶을 살도록 보여주셨고 우리로 그렇게 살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합니다. 38절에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우리 기독군인의 여러분에게 안겨주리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주는 자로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너무 감사합니다.